북호재.
네, 안녕하세요. 북호입니다. 오랜만에 또 인사드립니다. 지난주 토요일날, 일요일, 월요일날 명리학 강의를 여기서 했는데 촬영을 하지 못했습니다. 촬영을 했으면 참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저 바빠가지고 요즘에 이렇게 영상을 찍어드리지 못한 점을 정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 300명이 넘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앞으로 많은 동영상으로 제작을 하면서 열심히 노력하는 북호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현대사회에 살면서 가장 소중한 게 바로 뭐니 뭐니 해도 머니입니다. 우리는 머니를 찾기 위해서 정말로 공부하고 노력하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머니를 얻을 수 있을까? 재물을 볼 수 있을까 하는 방법이 다 전부 다 사주 명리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그 비법이 뭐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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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풍을 쏘는 겁니다. 장풍을 쏠 줄 아는 사람이 바로 돈을 모을 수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 장풍을 쏘는 사람은 하늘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하늘의 물을 불러들이는 제갈량 같은 사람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비법이 뭐냐? 장풍을 어떻게 쏘느냐? 게임 중에서 스트리트 파이터처럼 아도켄 어떻게 쏘냐면 구분 동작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바람을 모아야 됩니다. 서쪽 바람, 동쪽 바람을 모아서 남쪽에 있는 기운을 향해서, 북쪽에 있는 기운인가요? 북쪽에 있는 기운에서 그래서 바람을 이렇게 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서쪽, 동쪽, 남쪽, 북쪽을 쏘는데 이것을 쏠 수 있는 방법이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 사주 안에서 물이 있어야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소중한 물이 계수하고 자수입니다. 그래서 이 출발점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 한번 저한테 상담 전화하신 분이 있는데 사주를 잘 못 믿겠다, 명리를 잘 못 믿겠다 그러신 분이 있는데 왜 못 믿냐? 바로 이 수기운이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수기운이 많아야지만 그 믿음의 자리로 갈 수가 있습니다. 어디 출발하냐면 수가 바로 위에 믿을 신 영역, 토 자리를 가기 위해서는 이 자수라는 것이 출발을 해야 됩니다. 자수가 있어야지만 여기서 출발을 해서 궁극적으로 믿음이 생기는 경지에 올라오기 위해서는 이 자수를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자수를 가져야 되는 게 뭐냐면 말 그대로 샘이 올라오는 거죠. 샘. 샘은 그 자수라는 것은 그 하늘의 성수, 하늘의 지혜를 받아가지고 그 깨달음을 얻어가지고 이제 강력한 믿음의 신의 영역에 오는데, 그러면 이게 얻어야지만 장풍을 쏠 수 있고 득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줄여서 우리가 풍수라고 얘기합니다. 풍수. 풍수학자는 항상 얘기하는 게 뭐냐면 그 딱 봤을 때 풍수가 안 좋으면 전부 다 망한다. 쉽게 얘기해서 뭐냐면 어떠한 만약 예를 들어 GM대우가 이제 문을 닫아버리면 더 이상 GM대우는 뭐예요? 수가 나오지 않는 곳이 됩니다. 수가 나오지 않는 곳이니까 그 일대는 뭐야? 물줄기가 말라버리는 거죠. 그 물줄기가 말라버리니까 어떻게 돼? 그 일대는 전부 다 굶어 죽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부모님들이 공부시켜주는 이유가 뭐냐면 수 기운을 얻으라고 공부시켜주는 거예요. 수 기운이 뭐냐면 말 그대로 너가 스스로 물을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그 근원이 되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 물로서 사람들에게 그 생명을 줄 수 있는, 그렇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을 얻기 위해서는 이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겨울 기운을 가지신 분들이 해자축 겨울 기운을 가지신 분들이 그 십이지심을 잘합니다. 인의예지 신 중에서 지, 첫 번째 출발이죠. 하도낙서에서 보시면 이게 1번, 넘버 1입니다. 1번. 1번에서 2번, 3번, 4번에서 5번까지 가는데 5번이 바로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고정의 자리, 부동심의 자리가 되는 거죠. 이 부동심이 된다는 얘기는 뭐냐면 다 믿는다는 거죠. 믿으니까 완벽하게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지만 이 자수가 없이 공부 없이 간다라는 것은 믿음이 안 생긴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역술인 사주가 어떻게 되냐? 그럼 무속인 사주가 어떻게 되냐? 간단합니다. 자, 역술가의 사주는 금하고 수기운이 많으신 분들이 잘 됩니다. 왜냐하면 지력을 통해서 됩니다. 지력을.
지력을 통해서 어떻게 되냐면 율곡 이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냐면 격물치지. 공부해서 자르고 자르고 최고까지 잘라가지고 나서 믿는 단계. 이분들 자수랑 계수랑 뭐 이제 물기운을 가지신 분들은 일단은 안 믿어요. 왜냐면 과학적이지 않으면 안 믿어요. 저도 마찬가지로 사주명리 과학적이니까 믿지, 과학적이지 않으면 안 믿습니다. 오히려 종교가 비과학적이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죽은 사람을 살린다든가 뭐 부활을 한다든가 막 무리를 걷는다는 건 비과학적이거든요. 그건 전부 다 과학으로 이해하는 게 아니라 비유를 통해서 설명한 건데, 일반 사람들 중에 지력이 저가 낮을 때는 고지고대로 그걸 믿으니까 비과학적인데 근데 믿음이 안 생기죠. 근데 더 깊숙이 들어가면 그게 은유법, 비유법이라고 알게 되면 그때서야 믿음이 생기는 거죠. 근데 잘 보세요. 지력이 있으신 분들은 맹목적으로 그걸 믿지 않습니다. 명리학, 사주학 공부하면서도 안 믿습니다. 공부가 완벽하게 깨달을 때까지는 믿지 않는 게 정상입니다. 공부를 해 나가면서 의심하면서 깨치고 깨치고 나가야지, 맹목적으로 믿는다면 그건 미혹적인 신앙, 미신에 불과합니다. 무조건 믿습니다 하면 미신입니다. 종교도 마찬가지로 무조건 믿습니다 하면 다 미신입니다. 사주명리도 무조건 믿습니다 하면 미신에 불과합니다. 공부를 통해서, 수도를 통해서 나아가야지만 이 강력한 믿음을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더 하나 나아가서 이것이 다 이루어진다 그러면, 인의예지가 다 이루어진다, 믿으심이 이루어진다 그러면 거기서 드디어 한 바퀴 돌고 나면 드디어 거기서 내가 물을 끌어올릴 수 있는 이 손바닥 안에 그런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의 구독자가 바로 물인 것입니다. 물을 이런 컨텐츠 아이템, 컨텐츠를 통해서 방송을 해야지만 제가 득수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장풍 쏜 겁니다. 장풍 쏘고 득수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구독자가 올라가면 사람은 바로 물입니다. 사람은 바로 물이며 사람은 바로 돈입니다. 사람을 모으기 위해서 내가 물이 있어야 됩니다. 마르지 않는 물이 있어야지만 노후가 보장이 되고 더 이상 불안에 떨지 않고 부동심에서 나아갈 수가 있는 거죠. 현대사회에서 왜 불안하냐면 이 근원적인 자수가 뭐냐면 씨앗이죠. 씨앗.
씨앗이 없기 때문에, 씨앗만 있다면 내가 농사를 지어서 배불리 먹을 텐데 씨앗이 없으니까 방황하는 거죠. 저기에서 씨앗 구하러 다니고 저기서 씨앗 구하러 다니고, 씨앗을 얻으면 조건이 붙고 뭐가 붙고. 여러분들 공장에 들어간 이유, 회사에 취직하는 이유가 왜 그렇습니까? 제가 자기 스스로 수기운을 끌어내지 못하니까 그 수기운이 많은 곳에 들어가서 그 물을 받아야지만 내가 살아갈 수 있으니까 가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자수가 나온다 그러면 더 이상 거기 갈 필요가 없죠. 자수가 나오고 풍부하게 물이 나오는데 마음이 얼마나 편안해집니까? 편안해지고 더 이상 목마르지 않습니까? 자, 예전에 예수님께서 딱 지나가서 목이 말랐어요. 저기 사마리아 여인인가요? 딱 앉아있는데, 아줌마 이게 물 한 컵 좀 주세요. 했더니 사마리아 여인네가 딱 보니까 딴 지방 사람이어가지고 물 달라 그러니까 참 그렇잖아요. 그래서 물을 이렇게 줬어요. 줬더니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딱 보더니 다 물을 한 잔 마시면서 하는 얘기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텐데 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면 그 여인이 멀리서 물을 길러 왔어요. 거기 그 솔직히 말해서 옛날에 물 길러 많이 하다녔잖아요. 양동이 해가지고 하면 아줌마들이, 엄마들이 옛날에 양동이 그 지기, 머리 이어가지고 물을 떠다 날라는데 엄청나게 걸어다니지 않습니까? 물 하나 기어서 부으고 하면 그럼 물이 나온다 그러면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래서 정말요? 정말요? 참, 그러면 더 이상 물을 길러 다닐 필요가 없겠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물을 나오게 한다 그러면 더 이상 멀리까지 갈 필요가 없는 거죠. 예전에 있는 집은 어떻게 돼 있냐면, 집안에, 집 뒤에 집안이 있다 그러면 집 뒤에 한켠에 우물이 있었어요. 얼마나 편해요. 머리 무겁게 일어갈 필요 없이 집안에 우물이 있는 거예요. 집안에 우물이 있으니까 밥할 때 부엌 바로 옆에 있거든요. 막 물을 두레박에 물을 주어서 촥 하고 빨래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이게 되죠. 옛날에는 물이 없으니까 물 흘러가는 곳에 빨래터가 있었고 빨래터가 있었고 뭐가 다 있었지 않습니까? 공동을 하는 시스템이. 근데 만약에 내가 집안에 물이 있으면 아쉬운 소리를 아쉬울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지금 이 공부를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 물을 얻는 방법, 득수하는 방법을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장풍 쏜다는 얘기죠. 풍수도 깨닫게 되고, 그 다음에 사람을 보면서 저 사람이 정말로 대단한 사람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구분하냐면 물을 끌어당긴 능력이죠. 탁월한 능력이죠. 자, 그 삼국지에서 보시면 유비는 인의 영역이고, 인의 영역, 봄의 영역이고, 자, 관우는 의리의 영역입니다. 가을의 영역이고, 장비는 예, 저돌성, 예 영역이고, 제갈공명은 바로 수의 영역입니다. 지력가입니다. 지력가. 그래서 사람마다 다 달라요. 달라. 그래서 지력가는 제갈공명이 있잖아요. 바람을 불어오잖아요. 바람을, 동남풍을 불어와서 불로써 적벽대전을 하면서. 어? 그러면 현대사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어떠한 사람이 하늘에다가 기우제를 지내서 돈을 끌어쓸 수 있는 사람이냐? 전 세계에서 돈을 끌어쓸 수 있는 사람이냐? 국내에 돈을 끌어쓸 수 있는 사람이냐? 아니, 집안에서만 끌어쓸 수 있는 사람이냐? 동네를 끌어쓸 수 있는 사람이냐? 한 사람이 이 득세할 수 있는 능력 때문에 그 바운더리가 전부 다 명당이 됩니다. 명당은 단게 없어요. 거기 어떤 사람이 공장을 세우면 그 앞에 한밭식당이 들어오고 한식 뷔페집이 들어가고 편의점이 들어가고 각종 편의시설이 다 들어갑니다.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이기 때문에 편의시설, 당구장도 들어오고 PC방도 들어오고 횟집도 들어오고 고깃집도 들어오는데 뭐가 생겨야 되냐면 공장이 생겨야 되고 주거 아파트가 생겨야 되고 병원이 생기고, 이렇게 하려면 근본적으로 끊임없이 물이 생겨야 돼요. 일산에 보시면 거기 그 외돔이다, 웨스트돔이라고 보면 옆에 방송국이 있지 않습니까? MBC 방송국이 여의도에서 어떻게 해서요? MBC가 이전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여의도에서는 물줄기가 끝나온 것이고, 그 일산에서는 바로 물줄기가 생겨버리니까 바로 앞에 오피스텔이 괜찮고 백화점이 들어서고, 그 다음에 뭐 증권사도 들어서고, 뭐 암센터도 들어서고, 뭐 발전할 수밖에 없잖아요. 강남에 옛날 강남을 명문을 어떻게 만들었어요? 강남의 신도시를 만들 때 명문고등학교 경기고를 들어오고 경기여고를 놓고, 예? 좋은 고등학교를 학구를 만들고 길도 넓히고, 그 다음에 88 올림픽 센터 유치원, 그게 다 마찬가지로 거기서 물이 발생되고, 테헤란도 마찬가지. 벤처 사업을 해가지고 그쪽에 대한민국의 그 2000년도에 대한민국 자본이 집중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게 바로 수의 영역이고, 이제는 그 수의 영역이 이제는 그 지역을 떠나서 저 다음 같은 경우는 제주도로 가지 않습니까? 이제는 인터넷 세상이니까 이제는 그런 도심권에서 있는 게 아니라 나아가서 나아가서 이제 외지로 이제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풍수는 그 사람에 따라서 물을 모을 수 있는 능력에 따라서 거기가 명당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근본적인 사람인 거죠. 명리학자는 그 지형 때문에 그렇게 명당이라고 하죠. 물론 일리가 있죠. 강에 따라서 사람이 와서 모여 살다 보니까 잘 되고, 어차피 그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도 보시면 갈릴리 호수가 있다는 큰 바다가 있다는 큰 호수가 있다는 건 뭐냐면 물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어부도 낚시도 하고 어부도 하고 해서 먹고 살 수 있고, 도시가 형성됐으니까 거기서 인간이 많이 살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좋은 성이 나오는 것이고, 당연히 물이 있어야 되겠죠. 황하강도 있고 한강도 있고. 그렇지만 물도 있지만 진정한 물은 사람에서 나오는 물입니다. 새로운 산업에 혁명하는 그 산업, 새로운 산업이 출발 지점에서 가서 쭉 융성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풍수도 같은 거죠. 같이 올라가면 그 한의학도 같은 것이고 풍수도 같은 것이고 명리학도 같은 것입니다. 같은 줄기입니다. 물이 하나입니다. 물은 바로 생명을 뜻하기도 하고 지식을 뜻하기도 하고 돈을 뜻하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만 터득하면, 물에 대해 하나만 터득하면 나머지는 다 딸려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사주 안에서 만약에 물이 많으신 분들은 복 받으신 거예요. 십이지신, 지력이 높다라는 거죠. 지력이 높으니까 공부를 해서 공부를 해서 공부를 해서 나아가서 끝에는 이 믿으심의 영역까지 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누구나 마찬가지죠. 마찬가지죠. 여기서 출발해야 됩니다. 공부를 해야 됩니다. 공부를 하고 수도를 해야지만 그 역할이 여기 때문에 이 근원 자리에서 공부를 하고 내가 내 안에서 내 젊음을 위해서 일도 하고 공부도 하고 하면서 궁극적으로 내가 여기서 물을 모으고 사람들에게 물을 모으는 법을 전파해주면 그 사람들은 더 이상 방황하지 않게 됩니다. 영원한 샘물을 준다 그러면 더 이상 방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추구해야 될 게 뭐냐면 마르지 않는 물, 더 이상 갈증이 나지 않는 그 물을 찾아야 됩니다. 그 물을 찾아야 하는 것이 바로 여러분의 명리학자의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공부를 통해서 다가갈 수가 있습니다. 부동심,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마음, 바로 물에서 근원이니까 그 인의예지 신 중에서 나 믿음이 부족하다 그러면 꼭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성당에 나가든 절에 가시든 교회에 나가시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공부를 해서 맹목적인 그 미혹한 신앙이 아니라 막 그 기복해서 하는 신앙이 아니라 그런 공부를 통해서 완벽한 그런 네 가지가 싸가지가 이루어질 때 드디어 정확하게 믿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마르지 않는 샘물 찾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해야 될 것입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저를 구독해 주신 분 300분 정말 감사 인사드립니다. 자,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해서 멋진 북호재, 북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